안녕하세요. 포장이사를 추천한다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통인익스프레스입니다. 통인은 100년 역사의 브랜드입니다. 1924년 설립된 통인가게가 통인익스프레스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금도 종로 인사동에 가면 통인가게가 있습니다. 통인가게의 주요 고객은 예전부터 상위 1%의 고미술 수집가들이었습니다. 고객 중에는 한국에 방문한 국빈이나 주한 외교관, 외국인 기업인들이 많았고요. 외국인 고객들이 고국에 돌아갈 때는 수집품들의 이사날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포장 운송, 통관 선적하는 물류 서비스 회사가 필요하게 되었죠. 1972년 통인가게는 포장 사업부를 따로 분사하는데요. 그것이 바로 지금의 통인익스프레스로 해외 이삿짐 및 미술품 포장, 운송, 해외 전시 물품, 수배송 업무로 이사 작업을 시작합니다. 통인은 1980년대에 미국에서 열린 한국미술 5000년전을 비롯해 유명한 전시회 운송 작업을 담당하게 되면서 세계적으로 유명해집니다. 이러한 이력을 바탕으로 1987년 드디어 통인은 국내 최초로 포장이사 서비스를 개시했습니다. 어느덧 50년이 넘게 포장이사 전문업체로 달려온 통인. 이렇게 통인익스프레스는 전통이 깊은 업체입니다. 통인은 또한 지금까지 역동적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2018년도 소비자가 뽑은 브랜드 대상, 2020년도 한국산업의 1등 브랜드 대상을 수상했고, 2021년도에는 대한민국 최고의 경영대상 디지털 혁신 부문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통인익스프레스는 자타가 공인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이사 업체입니다. 통인의 성공을 말할 때 빠뜨릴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부동산 업체와의 협력입니다. 여러 부동산 업체에서 통인과 지속적인 교류를 해주셨고 이사하는 고객님들을 연결시켜 주셨습니다. 이렇게 연결된 고객에게 통인은 전국 90여 개 지점과 협력해서 서울에서 제주도 방방 곳곳까지 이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해당 부동산 업체에서 소개시켜 주신 고객님들의 불편한 사항들을 부동산에 연락드리지 않고 직접 AS 처리를 통해 매끄럽게 중재하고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 감염 확산으로 불안감이 커져만 가는 하루하루입니다. 코로나로 힘겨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사장님들을 위해 영업장 전체를 방역소독 서비스 2회 진행하고 있으며 이사계약 체결 시 소정의 성의로 보답드리고자 합니다. 통인 익스프레스의 이사를 소개하는 일은 명품 이사를 소개하는 일입니다. 명품이 명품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명품을 사면서 디자인과 품격을 생각하지 기본 품질이 낮을 것을 염려하지는 않습니다. 통인 익스프레스의 포장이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친절함과 안전함, 편의성 등 기본이 뛰어난 이사 서비스로 고객에게 명품 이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귀하의 부동산 방문 고객에게 통인의 브랜드를 소개해보세요. 고객은 좋은 이사업체를 소개시켜준 귀하의 부동산을 기억하고 고마워할 것입니다. 부동산 업체와 지속적인 상생을 위해서 노력하는 통인 익스프레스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